자, 상용로그 세 번째 시간이다. 이 부분은 거의 옵션 교육이고 조금 어려운 부분들을 다룰 거니까 좀 잘 듣도록 해라. 알겠지? 자, 일단 니네가 좀 필기해야 될 부분이 있어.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봐봐. 정수 부분이 n이다 그랬잖아. 맞지? 아까 이야기했던 거 우리가 상용로그라는 것은 정수와 소수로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 아까 내가 저번에 했던 이 샘플 중에 보면 로그 3.5라는 것은 정수분이 3이고 소수분은 0.5다. 이렇게 정수와 소수로 구분하는 게 중요하다 했고, 여기 마이너스 2.3이면 정수분은 마이너스 3이고 소수분은 0.7이라는 거 이야기했었다. 맞지? 그러면서 니네가 꼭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정수분이 n이다 나오면은 이 상용로그를 니는 n 플러스 알파로 적든지 아니면 로그 a라는 값이 정수분이 n이기 때문에 n과 n 플러스 1 사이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중요해. 여기는 등호 들어간다. 지금 등호 들어가 있다 이렇게. 오케이? 아니, 네 생각을 해봐라. 봐봐. 무슨 말이냐면은 이 로그 a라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정수분이 만약에 정수분이 3이었다 치자. 예를 들어 3. 정수분이 3이다? 그 말은 3. 얼마란 소리야. 이거 맞지? 그러니까 로그 a라는 것을 니는 3부터 4 사이 숫자겠지 이렇게 범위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소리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 정수분이 3이면 3과 4 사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된다. 됐지? 요것만 좀 표현할 수 있으면 돼. 정수분이 3이면 3과 4 사이 있다. 이 등호 들어간다. 여기 등호 안 들어가고. 자, 그래서 정수분이 n이다 그래 나왔다면 n 플러스 알파로 표현하든지 아니면은 로그 a를 n과 n 플러스를 사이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으면 돼. 오케이? 자, 그럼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샘플 풀기 앞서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 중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는 조금 짚고 넘어갈 테니까 이것도 설명 들어봐요. 이 부분 알겠지? 정수분. 야, 7, 이거 어려운 문제야. 어려워. 중요한 문제, 중요한 문제. 여기 보면은 그 7의 100승이 85짜리 숫자라고 돼 있어. 85짜리 정수? 그랬을 때 다음 수는 몇 자리 정수인지 구하랬으니까, 야, 7의 100승이라는 것은 85짜리 숫자라는 말은 정수분이 84란 소리야. 맞잖아. 로그 7의 100승 해버리면 84. 얼마 얼마 정도 나오니까 이 진수분이 85짜리 숫자가 되는 거라. 맞지? 다시 정수분이 얼마라고? 84야. 그러면 로그 이거 100을 앞으로 넘긴 거 100 로그 7이란 것은 84부터 85 사이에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맞지? 오케이? 근데 내가 필요한 것은 요 7의 10승이 필요하단 말이야. 7의 10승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양변을 이 세 군데 다 싹 다 10으로 나눠. 그럼 얘는 8.4가 되고 얘는 10의 로그 7이 될 것이고 이거는 8.5가 돼. 그러면서 이 10을 위로 딱 올려버리면 결국 7의 10승이 돼버리잖아. 곧 이 7의 10승, 로그 7의 10승이랑 로그 7의 10승이랑 것은 8.4와 8.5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로그 7의 10승이라는 것은 8.4 얼마 얼마 정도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소리야.
그럼 정수분이 바로 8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건 몇 자리 숫자다? 9자리 숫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소리지. 이랬지? 이거 어려워. 중요해. 다시 이야기해 줄게. 잘 봐라. 로그 7의 100승. 이거는 84점 얼마다. 왜? 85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얘는 85자리 숫자예요. 85자리 숫자. 그러면 얘는 정수분이 84점 얼마라는 소리야, 얘가. 84점 얼마니까 로그 이 앞으로 넘긴 거 100 로그 7이라는 것은 84와 85 사이의 숫자. 됐지? 그러면 이걸 10으로 나눠버리면 10 로그 7, 즉 7의 10승 형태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7의 10승의 로그 씌운 값이 8.4 얼마다. 아, 정수분이 8이기 때문에 9자리 숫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소리지. 오케이? 자, 다른 샘플을 또 한번 보도록 할게. 이것도 조금 어려운 건데 요걸 좀 보도록 하자. 여기 보면은 이것도 봐라. 로그 2라는 값이 있고 로그 3이라는 값이 주어져 있어. 다음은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 나오니 이 말이야. 이것도 정수 부분을 구하라는 소리야, 이거 맞지? 그러면 야, 이거 봐봐. 여기다 로그 씌우면 되거든? 로그 0.3이 10승 될 것이고 10 앞으로 넘어가니까 10 로그 0.3이야. 근데 이 0.3이라는 것은 이 로그 3과 숫자 배열이 똑같잖아. 3으로서 맞지? 그러면 소수점이야. 첫 번째에서 0이 아닌 숫자 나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플러스 0.4771로 할 수 있어. 로그 3이 0.4771이고 얘는 소수점이야. 첫 번째에서 0이 아닌 숫자 나왔기 때문에 정수분은 마이너스 1이고 소수분은 똑같이 0.4771로 표현할 수 있어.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0.529가 나오거든. 거기다 10을 곱해야 되잖아, 맞지? 그럼 결국 마이너스 5.229가 나오더라. 얘는 마이너스로 나온 건 무조건 뜯어야 돼, 다시. 마이너스 6 플러스 얼마가 되겠지, 소수점 맞지? 그럼 마이너스 6이 정수분이 나왔기 때문에 여섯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 나온다, 이 소리야. 다른 샘플 한 개만 더 볼게. 자, 여기도 잠깐 보시면은 6분의 1의 30승이라고 되는데 적어도 로그를 씌우면 돼. 그럼 이건 6의 마이너스 30이 되잖아, 맞지? 그러면서 요 30 곱하기 로그 6이 되더라. 그럼 로그 6이라는 값은 어차피 2 곱하기 3이라서 뜯으면 로그 2 더하기 로그 3입니다. 근데 로그 2와 로그 3은 요 문제에서 항상 준다. 이렇게 문제 줘, 무조건. 이렇게 문제 주잖아, 여기 맞지? 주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로그 2, 로그 3을 계산을 하는 거라, 이거는. 0.3010, 0.4771 이 두 개 더해야 돼. 그럼 0.778 하나가 나와. 그럼 앞에다가 30을 곱하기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23.343이 나올 거야. 내가 이미 계산했어. 아무튼 거기는 마이너스 24 플러스 0.657 이렇게 나오잖아, 맞지? 그럼 정수분이 마이너스 24이기 때문에 24번째에서 0이 아닌 숫자 나온다. 이게 결론입니다. 이해되겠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진짜 옵션격인데 책 그 교과서마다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책이 있는데 참고로 그냥 설명하는 거야. 오케이? 자, 얘 같은 경우는 설명이 좀 많어. 잘 들어야 되는데 제목이 뭐라 돼 있어? 최고자리 숫자라고 돼 있잖아. 최고자리 숫자. 최고자리 숫자라는 게 뭐냐면 일단 얘가 그런 거야. 제일 앞자리 숫자. 야, 만약에 뭐 325가 있잖아, 맞지? 그러면 이 제일 앞자리 숫자 3, 이게 제일 앞자리 숫자를 말한 거야. 그거도 잡아낼 수 있는 기라. 오케이? 자, 그걸 하기에 앞서서 니네가 이거 반드시 다 필기해 봐야 돼. 이거 뭘 알아야 되냐면은 최고자리 숫자는 뭘 따지냐면은 여기 잠깐 보면은 로그 1이 0이라는 거 알잖아. 로그 2는 0.3010 문제 준다. 로그 3도 0.4771 이것도 문제 줘. 로그 4는 네가 만들어야 돼. 로그 4는 2의 제곱이기 때문에 앞으로 2 넘어가면은 2 곱하기 로그 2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 돼. 0.6020 맞지? 로그 5는 내가 1 마이너스 로그 2라고 했잖아. 1에서 로그 2를 이걸 빼. 그럼 0.6990. 로그 6이라는 것은 어차피 2 곱하기 3 아이가 맞지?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돼. 그럼 0.778 하나. 로그 7이라는 것은 이거는 문제 줘 필요하면 0.8541 이건 문제 준다 했다. 이 나머지는 네가 구할 줄 알아야 되지만 이건 문제 준다. 그러니까 로그 8. 로그 8은 2의 3승 아이가 맞지? 2의 3승이니까 3이 앞으로 넘어가서 3 곱하기 로그 2야. 로그 2, 로그 2 이거하고 3을 곱해주면 돼. 그럼 0.9030 이렇게 나오고, 로그 9라는 것은 3의 제곱이기 때문에 3의 제곱이기 때문에 2 곱하기 로그 3이지. 로그 3 곱해주면 돼 이거. 그럼 0.9542가 나와. 로그 10이라는 것은 1 플러스 0 이렇게 되겠지. 와, 연락이 많아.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봐봐. 이게 하는 이유가 봐봐. 특징이 뭐냐면은 내가 제일 앞자리 숫자라는 건 뭐밖에 없어. 제일 앞자리 숫자 내가 아까 처음 말한 325가 있으면 제일 앞자리 숫자는 어차피 1부터 9까지 가능한 기라. 1부터 9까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 내가 로그 1부터 로그 10까지 다 적고 있잖아. 지금 현재. 로그 9까지만 했어도 돼. 거기 보면 소수 부분 봐봐. 계속 커지고 있지. 계속 커지고 있어. 계속 커지고 있잖아. 이제 소수 부분 자체가 맞지? 자, 이거로 제일 앞자리 숫자를 판단한다는 소리인데 무슨 말이냐면은 간단한 샘플 한 개 보도록 할게. 로그 200이 있어. 만약에 로그 200이라는 것은 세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이거 로그 2의 영향을 받아서 2.3010이야. 맞지? 그리고 로그 300이라는 게 있어. 로그 300이라는 것은 로그 3이 0.477이니까 이거는 2.4771이야. 됐지? 다시 로그 200이라는 것은 2.3010이고 로그 300은 2.4771이야. 그러면 로그 뭔가가 있겠지만은 뭔가 있을 건데 금마가 만약에 2.355였다 치자. 즉 3010하고 4771 사이에 있는 이 355였다 치자. 그럼 얘는 분명히 200하고 300 사이인 숫자는 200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거 아니가 맞지?
맞잖아. 그러니까 제일 앞자리 숫자가 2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소리. 200하고 300 사이 숫자인 200이니까 2 얼마 얼마로 갈 거기 때문에 제일 앞자리 숫자, 최고자리 숫자는 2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근데 그건 누구를 보고 판단했어? 소수 부분 보고 판단한 거야. 소수 부분. 0.3010과 4771 사이 숫자이기 때문에 2 얼마로 간다는 소리지. 오케이? 소수 부분 보고 판단하는 거야. 그럼 샘플 한 개만 더 봐봐. 로그 얼마 있을 거야? 네모가 있을 건데 그게 3.7070이었다 치자. 7070이었으면 봐봐. 0.699 7781 이거 두 개보다 그 사이에 있잖아. 맞지? 두 개 사이에 있기 때문에 아, 5로 시작하는 숫자구나. 505 얼마 얼마 이래 가겠다. 최고자리 숫자는 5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최고자리 숫자는 뭘 구해야 된다? 요거는 무조건 소수 부분을 구해야지만이 찾아낼 수 있더라 이 말이지. 오케이? 간단한 샘플 한 개 볼게. 자, 여기 로그 2와 로그 3이 주어져 있고 로그 2의 30승. 이거는 제일 앞자리 숫자가 얼마니? 2를 30번 곱하면 제일 앞자리 숫자가 얼마니? 이거 물어본 거야. 그럼 로그를 씌웠어. 이렇게 맞지? 그렇게 하고 나서 30 넘기면 30 로그 2가 나올 것이고 30 곱하기 로그 2, 로그 2는 0.3010입니다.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9.0310 이렇게 나옵니다. 그 말은 소수부분이 정수부는 9고 소수부는 0.030 나와. 야, 소수 부분이 0.030이야. 로그 2가 3010이니까 3보다 더 작잖아. 이거 30이고 이건 3030이고 이거는 301이니까 얘보다 작잖아. 2보다 작아. 그래서 1이 바로 제일 앞자리 숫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다른 샘플 한 개만 더 보면 3의 20승이 있어. 20 앞으로 넘겨서 그럼 20 로그 3 될 거 아닌가 맞지? 그럼 로그 3은 0.4771이거든. 두 개 곱하기 해야 돼. 그럼 9.542가 나와. 그럼 소수부는 0.542가 되잖아. 0.542? 아까 내가 찾은 것 중에서 로그 3이라는 것은 0.477, 4771이고 이건 542잖아. 아, 얘보다 조금 더 크잖아 지금 맞지? 근데 6020보다 작기 때문에 아, 3으로 시작하는 숫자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소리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려운 거를, 아, 어렵다기보다는 비슷한 유형을 또 한 개 더 보자면은 이번엔 3의 마이너스 20승인데 다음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나타나는 0이 아닌 숫자를 구하여라 이 말이에요. 그 말은 최고자리 숫자 구하라는 소리야. 똑같이 로그를 씌웠어. 이렇게 마이너스 20 로그 3 했어. 그럼 이거 또 계산했어. 그럼 마이너스 9.542가 나오잖아 지금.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0.458, 0.458 나오거든. 0.458 나오면은 여기 봐봐. 이 0.458이지? 4771보다 작잖아. 458은 맞지? 아, 그럼 2로 시작하는 숫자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소리지. 이래겠지? 자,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딱 할게. 봐봐.
6의 마이너스 10승. 아, 로그 씌웠어. 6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로그 6 될 것이고, 로그 6이라는 값은 아까 내가 적어놨는데 0.778 하나, 0.778 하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7.78 하나. 이거는 마이너스 8 플러스 0.219, 0.219야. 0.219. 그러면 아까 여기 로그 2가 0.301이잖아. 이거보다 더 작네. 이게 맞지? 더 작잖아, 이게. 로그 2보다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건 1로 시작하는 숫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소리지. 되겠죠? 자, 아무튼 최고자리 숫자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옵션에 관련된 부분인데 조금 힘들지만 요거 한 개만 딱 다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 잘 봐봐요. 여기 보면은 뭐라 돼 있냐면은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다 이런 말 나왔어. 자, 소수 부분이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생각해봐. 로그 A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3이야. 2.3. 로그 B가 만약에 B가 뭐 1.7이야. 아, 1.3이야. 1.3 만약에. 됐지? 자, 뒤에 소수분이 똑같잖아, 지금 맞지? 그럼 이 두 식을 어떻게 하냐면은 빼기 하라는 소리야, 빼기. 빼기 해버리면 얼마 나오는데? 1이라는 정수 형태가 나오잖아, 맞지? 그거로 풀으라는 소리야. 다시 여기 보면 소수분이 같다 나오면 두 식을 뭐 해라고? 빼면은 정수가 나올 것이다, 이 말이지. 되지? 정수가 나오는 거야. 중요해. 소수 부분이 같으면 빼라. 그럼 정수 부분이 나온다, 이 소리야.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다 돼 있어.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로그 A가 만약에 1.3이야. 그치? 로그 B가 만약에 B가 2.7이야 이렇게 할까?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자 봐봐. 이 눈으로 봐봐. 여기 보면 소수 부분이 더하면 1 나오지? 그럼 결국에는 이 두 개를 더해라는 소리야. 두 개 더하면 얼마인데 이게 4가 나오잖아. 아, 정수가 나오네. 그래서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다 나오면은 두 개 상용로그를 더해라. 그럼 정수 형태가 나올 것이다. 단 조심해야 되는 거 이거 적어놔야 돼. 로그 A와 로그 B는 정수 형태가 아니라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야, 이 로그 A라는 값이 1.3이 아니라 만약에 2였어. 2. 이 값이 만약에 3이야, 3. 로그 A가 2고 로그 B가 만약에 3이야. 그 두 개를 더하더라도 정수인 5가 나오잖아, 지금. 근데 얘네들은 지금 소수 부분이 둘 다 0이거든. 그래서 합이 1이 아니란 소리지. 그래서 이런 상용 로그가 로그 A와 로그 B가 이런 정수 형태로 되는 것은 소수 부분의 합이 1이 아니다 이 소리야. 오케이? 헷갈리지? 자, 다시 로그 A가 2고 로그 B가 만약에 3이라 하더라도 이 두 개를 더하면 이 상용 로그를 두 개 더하더라도 정수가 나오는데 얘네들은 소수 부분의 합이 1이 되는 게 아니란 소리야. 즉 따라서 로그 A와 로그 B는 이런 정수 형태로 나오는 것은 답으로 제껴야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간단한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할게.
뭘 해볼까? 아, 여기 해볼까? 여기 해보자. 자, 일단 여기 보면은 x라는 게 100하고 1000 사이에 있어. 두 수, 로그 x하고 로그 x분의 1의 소수분이 같다? 아까 내가 소수분이 같으면 뭐 알아야 돼? 두 개 빼면 정수 나온다 했잖아. 맞지? 그럼 두 개 빼라는 소리야. 즉 따라서 요거에서 요거 빼자. 즉 로그 x에서 빼기 로그 x분의 1을 할 거야, 내가. 그럼 이게 정수 나온다는 소리인데 이게 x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 어차피. 맞지? 그럼 마이너스 1을 앞으로 딱 넘어가 버리면 결국에는 로그 x 플러스 로그 x 이렇게 나옵니다. 즉 로그 얼마? 아, 2 로그 x 나오네. 2 로그 x가 뭐가 된다? 정수가 나온다는 소리야. 정수. 아우, 중요한 이야기야. 정수 나온다는 소리야. 그러면 이 정수 나오면은 여기 보면은 문제에서 x의 범위가 나와 있잖아, 맞지? X의 범위가 나와 있으면 2 로그 x가 정수라 했기 때문에 이 x 범위를 가지고 2 로그 x의 범위를 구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싹 다 로그 씌워. 싹 다 로그 씌워. 이 로그를 다 씌워봐. 로그. 상용 로그를 다 씌우면 이게 얼만데? 2가 나오잖아. 로그 100이니까. 그리고 저거는 로그 얼마야? x 될 것이고 저거는 로그 얼마? 아, 3이 되지. 3. 맞잖아. 로그 씌우면 10의 3승이니까 3 되잖아. 맞지? 내가 필요한 건 뭐다? 2 로그 x가 필요하더라. 2 로그 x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되네. 똑같이. 그러면 4가 될 것이고 2 로그 x 될 것이고, 맞지? 그리고 얘는 6 되잖아. 자, 2 로그 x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4와 6 사이에 있는 정수는 뭐밖에 없다? 5밖에 없더라. 됐어? 따라서 2 로그 x는 5가 될 것이고 2를 넘겨주면 로그 x는 얼마인데? 2분의 5가 나오지, 맞지? 밑수가 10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내주면은 x는 또 얼마? 10의 2분의 5승이 바로 x 답이 되더라 이 말이지. 되겠죠? 아, 근데 아마 답으로는 루트 형태로 표현되어 있을 것인데 얘를 대분수로 고쳐주면은 2 플러스 2분의 1이거든. 그래서 10의 제곱에다가 10의 2분의 1승이야. 즉 따라서 100에다가 루트 10이 바로 정답으로 적혀 있긴 하겠다. 맞지? 오케이? 자, 아무튼 소수분위 같은 뭐해라? 빼면 정수 나온다. 빼면 정수 나오기 때문에 이 범위 가지고 그 정수의 범위를 찾아서 정수를 값을 찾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샘플 한 개만 더 볼게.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면 뭐해라? 두 개를 더하면 정수랬어. 자, 요 샘플 한번 봅시다. 이 x 범위에서 이 두 개에 있어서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라 돼 있잖아, 맞지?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면 두 개를 더하면 정수랬잖아. 그럼 두 개를 더해야 돼. 근데 얘는 어떻게 한다? x의 2분의 1승으로 고쳐. 그 앞으로 넘기면 되잖아, 맞지? 따라서 로그 x 더하기 2분의 1 로그 x 이렇게 고치는 거야. 그럼 두 개 더해주면 얼마 나오는데? 2분의 3 로그 x 나오잖아, 맞지? 아, 이렇게 생긴 게 정수 형태다. 이 말이야. 정수, 정수, 정수. 오케이? 그러면 2분의 3 로그 x의 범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주어진 문제에서 싹 다 일단 또 로그를 다 씌워, 로그를 다 씌워. 이거 로그 100이니까 저건 얼마인데? 2가 나올 것이고, 쟤는 로그 x가 될 것이고, 얘는 또 3이 되겠네, 맞지? 내가 필요한 건 2분의 3 로그 x야. 그래서 2분의 3을 또 다 곱해. 2분의 3 곱해주면 3 될 것이고, 얘는 2분의 3 로그 x 될 것이고, 맞지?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9가 되겠네, 맞지? 됐지? 근데 이 덩어리 값은 뭐다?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야, 이 값이 얼마지? 아, 이건 4.5잖아, 맞지? 야, 3하고 4.5 사이에는 정수 뭐밖에 없어? 4밖에 없어. 따라서 2분의 3 로그 x라는 것은 4가 될 것이고, 고로 로그 x라는 것은 저 4 곱하기 얼마? 3분의 2가 되겠네, 맞지? 그럼 얘는 3분의 8이 되거든? 아무튼 이래 나와요. 그럼 밑수가 10이기 때문에 10을 또 보내주면 x는 10에 3분의 8승이 나온다. 됐죠? 그럼 얘가 답인데 얘를 뭐 루트 형태로 굳이 고치자면 3분의 8을 그걸 고치면 2 플러스 3분의 2잖아, 맞지? 됐지? 그러면 10의 제곱 곱하기 10의 3분의 2승이잖아, 맞지? 그럼 10의 제곱은 100이 될 것이고 얘는 루트로 표현해주면 세제곱근 해가지고 10의 제곱 하면 이렇게 표현해주면 답이 되더라 말이지. 오케이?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